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저는 지금 밀모래자연학교 이농장에 나왔습니다. 왜 나왔냐고요? 쪽파가 얼마나 자랐나 보려고 나왔죠. 이 쪽파를 이번 주, 다음 주, 다음 주, 아, 정말 예쁘다. 여기서 한 10cm 정도만 더 자라면 얘네들을 쪽파 김치용으로 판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. 토종 쪽파로 김치를 담으면요, 아삭거림과 그리고 식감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. 질근거리지 않고 아주 아주 목넘김이 좋아요. 그리고 이 파가 겨울을 지났기 때문에 영양도 풍부하고요. 이걸 뽑아보면 알맹이가 정말 토실토실하답니다. 이제 4월 중순 넘어가게 되면 얘가 종자가 되기 위해서 되게 억세지거든요. 그리고 뿌리 쪽에 힘을 쓰기 때문에 잎 끝이 이제 놀놀하게 시들게 됩니다. 그런데 지금 3월 24일인데요. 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얘네들이 파김치용으로 제일 맛있을 때가 이때가 되겠습니다. 한 일주일쯤 지나면 얘네들이 좀 더 성장을 하겠죠? 이번 목요일날 비가 온다고 하니 비를 맞고 나면 더 많이 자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토종 쪽파를 파김치용으로 제가 판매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이제 주문 예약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제 자라는 정도를 잘 봐서 4월 첫째 주부터 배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하나 뽑아봤으면 정말 좋겠는데 아깝다. 뽑기는. 정말 뽑기는 아까운데 하나 뽑아볼까요? 어떻게 얼마나 자라는지. 어떤 걸 뽑아볼까? 어떤 걸 뽑아볼까? 사이에 있는 거 뽑는 게 좋겠죠? 얘 한번 뽑아보자. 으쌰, 으쌰. 오호. 아, 너무 예쁘다. 아, 이게 토종 쪽파가 되겠습니다. 토종 쪽파. 얘네들을 잘라서 위는 먹고 아래는 심으면 또 위로 싹이 나요. 그렇지만 종자가 되기에는 좀 애매하겠죠? 왜냐하면 얘네들이 뿌리를 잘 활짝 해서, 그리고 이 알맹이가 동글동글해질 때까지 얘들이 이제 연글게 되면 그걸 종구로 쓰거든요. 그래서 집에서 그냥 나는 쪽파 새파란 거 자라는 거 먹고 싶다면 윗부분 잘라서 드시고 아랫부분 땅에 심으면 거기서 또 싹이 납니다. 근데 종자로서의 기능은 한다고 보기가 좀 어렵겠죠? 네, 아주 건강한 토종 쪽파가 되겠습니다. 키는 한 23, 4cm 정도? 그 정도 돼요. 그래서 20, 30cm 정도는 돼야 그래도 얘네가 먹을 것도 있고 참 예쁘거든요. 조금 더 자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야, 토종 쪽파야, 넌 정말 정말 예쁘다.
이제 일주일 정도 지나면 얘네들도 더 토실토실 살이 찌게 됩니다. 그리고 이 윗부분도 굉장히 싱싱해 보이지 않나요? 아주 컸을 때보다 여기서 한 10cm 정도만 더 자라면 상품 가치 있고 딱 먹기 좋은 파김치용 토종쪽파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예약 주문 들어갈 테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 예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가격은 아래 설명란에 적어 놓을 테니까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바빠서 전화를 못 받을 수 있으니까요. 문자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, 오늘 이거 가지고 뭐 해 먹지? 뭐 해 먹지? 살짝 쪄가지고 파 무쳐 먹을까? 아니면 간장 양념장에서 먹을까? 아니, 파전 딱 좋다. 파전 괜찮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